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경주 APEC 정상회의 참석차 십일 년 만에 방한하는 가운데 중국이 관영 매체를 통해 한국과의 인연을 강조하고 나섰습니다. 그러면서 은근슬쩍 한국 경제가 중국과 뗄 수 없는 관계라는 사실을 언급했는데, 중국과의 관세 전쟁을 동맹국과의 경제 협력 강화로 돌파하려는 미국에 우회적인 견제구를 날린 걸로 해석됩니다. 중국 관영 신화통신은 어제 중국과 한국은 이사갈 수 없는 가까운 이웃이라는 시 주석의 과거 발언을 제목으로 한 기사를 내보내며 양국 관계는 현재 개선과 발전에 중요한 시기에 놓여 있다고 했습니다. 지리적, 문화적, 심리적으로 가깝고 이사갈 수 없는 가까운 이웃이자 뗄 수 없는 협력 파트너라고 양국 관계에 의미를 부여했습니다. 그러면서 두 국가의 경제가 서로 융합돼 있다면서 중국이 이십일 년 연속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고 한국 역시 중국의 두 번째로 큰 교역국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 두 나라가 에프티에이 이 단계 협상에 속도를 내고 있고 바이오와 ai 같은 첨단 분야에서도 협력하고 있다고도 언급했습니다. 신화통신은 그러면서 임진왜란 때의 인연까지 내세웠는데, 임진왜란 시기 두 나라 군대와 국민이 함께 싸웠고 항일전쟁 때도 생사를 함께 했다고 전했습니다. 신화통신은 지난 이십칠 일에도 특집 기사를 통해 한국 내 정치 경제계가 시진핑의 방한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. SBS 김민정입니다.